안녕하세요, 몬지님들. 오늘은 여러분들이 흔히 보지 못했던 그런 피규어를 데리고 왔어요. 이름이 이티, 비티, 프리티. <laughs> 전부 다 T로 끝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피규어가 담겨있는 이 케이스라고 해야 될까? 그것도 이렇게 teacup, 음, 이렇게 찻잔 모양의 이렇게 피규어예요. 이 제품은요, 랜덤 피규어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 안에 있는 요 피규어를 까면 안에 이런 식으로 열두 가지 플러스, 그러니까 열두 개거나 그거보다 조금 더 나올 수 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양한 이렇게 차 마실 때 필요한 이런 뭐 용품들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짠. 이렇게. 네, 그러면은 하나씩 한번 까볼게요. 자, 보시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이렇게 열세 개의 캐릭터 중에서 하나가 나오나 봐요. 한번 일단 먼저 까볼게요. 어? 어? 여기에는 무슨 이렇게 말랑말랑한, 오! 이렇게 반짝반짝 하면서 말랑말랑 약간 마시멜로 같은 느낌의 이렇게 보라색 뭔가가 들어있는데요. 이게 뭐지? 이거는 먹는 거 아니래요. 이게 뭘까요? 이따가 설명서 좀 볼게요. 어? <laughs> 이게 뭐지? 이거 약간 프라모델 할 때 있는 그런 것 같은데요. 약간 강아지 발바닥? 그다음에 뼈다귀? 이건 뭐지? 저도 이 제품은 처음 접하다 보니까 지금 처음 보는 것들이 엄청 많이 나오네요. 아이고, 이렇게 조그만한 찻잔도 나왔어요. 그리고 어? 요거는 이제 티팟 주전자가 나왔네요. 티팟. 어? 그리고 끝입니다. 없어요? 아, 그럼 나머지 제품들은 여기 안에 있나 봐요. 여기 안에 피규어도 있나 봐요. 한번 열어볼게요. 자, 여기도 일단은 이렇게 뭔가가 있고요. 어? 어? 이렇게 티백이 있어요. 이 티백 뭐지? 그 다음에 요건 아까 자, 이거는 요 아까 마시멜로 같았던 이것처럼 이렇게 반짝반짝 있는 건데 얘는 딱딱해요. 약간 각설탕 같은 느낌? 뭘까 이게? 자, 이게 피규어인가 봅니다. 어, 맞네 맞네. 짠, 과연 나는 어떤 얼굴일까요? 개봉해볼게요. 이게 종이로 돼 있어가지고 개봉하기 편해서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뿅! 오! 이렇게 약간 그 달마시안, 백한 마리 달마시안의 그 여주인공 느낌처럼 이렇게 귀여운 아이가 나왔어요. 자, 얘 이름은 뭘까요?
이 아이의 이름은 소서예요. 소서. 안녕. 얘들아 안녕. 난 소서야. 이렇게 소서는 양갈래로 이렇게 머리가 묶여져서 나와 있네요. 소서한테 예쁜 옷을 입혀주고 싶어요. 오, 이렇게 애교머리? <laughs> 애교머리 같이 이런 거 있고. 자, 다리를 이렇게 해서 짠! 이러면 이렇게 다리 똑바로 설 수도 있습니다. 앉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 피, 이건 도대체 뭘까요? 이 티백 같은 거는? 일단 여기 주의사항이 각설탕과 티백은 놀이용입니다. 먹지 마세요. 써있네요. 프리티 친구들과 함께 티백 각설탕을 녹여 티파티를 해요. 소소가 입을 옷이 이 안에 들어가 있나 봐요. 이 티백 안에. 요거를 녹이면은 이 안에 서프라이즈 선물 액세서리가 들어있나 봐요. 이게 코튼 캔디인데 마시멜로가 아니었네요. 요걸로 이제 쪼물쪼물해서 이렇게 케이크 모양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파츠들로 케이크를 장식하여. 아, 이게 약간 백한 마리 달마시안 컨셉을 해서 그런지 요 이렇게 데코레이션 파츠들도 약간 강아지 모양이네요. 이렇게 발자국 모양 있던 게 얘를 세우라고 하는 건가 봐요. 근데 이게 발이 딱 맞는 게 아니고 이렇게 헐렁헐렁 헐렁헐렁 이렇거든요. 그래서 그냥 적당히 이렇게 그냥 세워 놔야 될 것 같아요. 자립하려면은 조금 균형을 맞춰야 될 것 같고, 지금 당장 제가 얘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안경밖에 없네요. <laughs> 일단 이거라도 쓰고 있거라. <laughs> 네, 그러면 일단은 빨리 연속해서 다른 것들도 한번 까볼게요. 일단 제일 궁금한 게 피규어니까 피규어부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피규어는 과연 누굴까요? 하나, 둘, 셋. 헉, 오, 어머. 아, 이거 깔 때 이 안에도 이렇게 안경이 들어있으니까 꼭 확인하세요. 워낙 얘네들이 작고 가볍다 보니까 자칫 이 안에 있는 채로 버릴 수 있으니까. 짜잔. 와우. 얘네들은 <laughs> 이렇게 앞머리 있는 걸 좋아하나 봐요. 네, 이 아이의 이름은, 네, 이름이 시퍼 엘라입니다. 욕 아닙니다. <laughs> 짜자잔. 네, 우리 시퍼 엘라예요. 어떤가요? 이쁜가요? <laughs> 얘도 똑같이 각설탕이랑 티백을 오픈을 해야 옷이 나올 것 같아요. 이거를 오픈하면, 어? 얘는 요렇게 꽃무늬, 꽃무늬 찻잔이 나왔어요. 그리고 와, 이렇게 하트와 나비 무늬에 이렇게 나중에 케이크 만들면 파츠 올리는 것들, 그리고 이렇게 티팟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주전자 뚜껑. 자, 그리고 이건 아까처럼 마시멜로 느낌 나는 그 케이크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개봉하지 않을게요. 시퍼엘라는 이렇게 각설탕이 핑크색으로 돼 있어요. 이것도 이따가 한번 열어볼게요. 네, 요거는 시퍼엘라의 티백입니다. 이 안에 어떤 옷이 들어있을지 너무 궁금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거 한번 개봉해 볼게요. 자, 헉, 오! 다행히 중복 없이 나왔네요. 아예 처음부터 안경을 끼고 나왔어요. 안녕, 내 이름은 록스티야. 음, 첫 번째는 그냥 뭐 똑같이 얘도 끝판 나고요. 와우, 와우. <laughs> 이게 화면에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거 정말 완전 형광색이거든요. 와, 이렇게 파츠들도 전부 다 막 별, 이렇게 막 번개 모양, 그다음에 해골 바가지, 그 락, 락스타의 그 머리, 모히칸 머리를 한 해골 바가지까지. <laughs> 와, 진짜 대박. 찻잔도 사람 얼굴처럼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옆으로 보시면은 코도 이렇게 뾰족 나와 있어요. 네, 요거는 차 뚜껑. 네, 이제 따뜻한 물 한번 부어볼게요. 어, 각설탕은 비닐을 개봉했어야 됐는데 제가 깜빡하고 안 했네요. 와, 대박! 네, 티백의 껍데기는 온데간데 없이 이렇게 알맹이만 쏙 남았어요. 와, 신기하다. 그래서 이거 애들이랑 같이 하면은 애들이 진짜 신기할 것 같아요. 와, 이거 각설탕 진짜 이거 정말 너무 빨리 녹는데 이거? 물에 닿자마자 거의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모래사장이 파도에 휩쓸려 가는 것처럼 정말 그냥 완전 바로 녹아버려요. 오, 오, 오. 어머, 너무, 너무 작은데? 하나 더. 하나 더 작다. 무슨 사금을 캐는 것처럼 이렇게. 와, 보셨죠? 거의 물이 들어감과 동시에 그 티백 껍데기가 사라져요. 근데 그게 약간 녹말 같은 느낌이라서 이렇게 조금 이 물 비우고 나면은 안에 콧물처럼 조금 남아있어요. 자, 버리고. 와, 요정이다, 요정. 와, 요정 같은 시퀄라 옷이 나왔어요. 이따가 입혀볼게요. 소리 들리시나요? 물에 닿으니까 엄청 소량의 물인데도 벌써 녹는 소리가 잘 들려요. 네, 이따가 한번 씻어가지고 착용해볼게요. 이것도 이따가 한번 신겨볼게요. 이 각설탕은 뭐가 나올까요? 음?
어, 이게 뭐지? 락스트는 대왕 인기걸이가 나왔어요. 와우!
옷과 액세서리들을 모두 착용했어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저는 기본템보다는 이게 더 훨씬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역시 옷이 날개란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죠? 그럼 오늘도 귀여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재미있는 행복한 아이들과 함께 올게요. 그럼 안녕!